2020년 세무사 57회 회계학개론 30번을 설명하겠습니다. 30번은 개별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개별원가 계산에 의해서 제품원가를 계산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2020년 세무사 57회 회계학개론에서는 1번부터 40번까지 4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1번부터 25번까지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26번부터 40번까지 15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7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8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적 수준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0번은 개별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개별원가 계산에 의해서 제품원가를 계산합니다. 제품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원가집계 방법에 따라서 개별원가 계산, 종합원가 계산, 혼합원가 계산, 역산원가 계산으로 분류하고 원가 계산에 투입되는 원가 측정치에 따라서 실제 원가 계산, 정상원가 계산, 표준원가 계산으로 분류합니다. 정상개별원가 계산은 정상원가 계산과 개별원가 계산이 결합된 원가 계산 방법입니다. 정상개별원가 계산은 종합원가 계산 제도와 함께 전통적이고 기본적인 원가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정상개별원가 계산에 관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세무는 개별원가 계산 방법으로 제품 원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원가 계산 자료를 이용하여 제품 A와 B의 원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종합원가 계산에서는 공정별로 원가를 집계한 후에 단위당 평균 원가에 의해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과 기말 제공품에 배부하는 반면 개별원가 계산에서는 주문별로 원가를 집계하여 완성품과 기말 제공품의 원가를 계산합니다. 개별원가 계산에서는 제조원가를 주문별로 주문원가 계산표에 집계하는데 주문별로 추적 가능한 직접재료원가와 직접 노무원가는 주문별로 원가 계산표에 집계하고 제조간접원가는 배부 방법에 따라 주문원가 계산표에 배부합니다. 회계기 말에는 완성된 주문품의 원가를 제공품 계정에서 제품 계정에 대체하고 미완성된 주문품의 원가를 기말 제공품의 원가로 보고합니다. 개별 원가 계산에서는 개별 제품별로 원가를 추적해서 원가 계산표에 집계하는데 직접재료 원가는 직접재료 청구전표를 통해서 개별 제품별로 추적하여 사용원가를 파악하고 직접 노무원가는 노무시간전표를 통해서 개별 제품별로 투입된 직접 노무시간을 파악합니다. 제품 A와 B의 직접재료 기초재고의 단기 매입액을 가산하여 사용가능 원가를 계산하고 여기에서 직접재료 기말재고를 차감하여 당기에 투입된 직접재료 원가를 계산합니다. 당기에 투입된 직접재료 원가는 각각 5,000원과 25,000원입니다. 제품별로 미지급임금의 단기 지급액과 기말잔액의 합계액은 당기에 지급해야 할 임금 총액이고 여기에서 기초 미지급임금을 차감하면 당기의 제품별로 발생된 직접 노무원가입니다. 제품 A와 B의 직접 노무원가는 각각 43,000원과 57,000원입니다. 제조간접원가는 제품별로 추적되지 않은 원가이고 여기에서는 제조간접원가 30,000원을 직접 노무원가를 기준으로 제품별로 배부합니다. 제품 A와 B에 배부된 제조간접원가는 각각 12,900원과 17,100원이고 제품 A와 B의 총제조원가는 각각 105,900원과 99,100원입니다. 제품 A와 B의 총제조원가는 각각 105,900원과 99,100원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